어, 나경원 의원이 부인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본인은 나경원 의원의 남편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현직 춘천지방법원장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한번 춘천지방법원장이 되면 평생 춘천지방법원장만 합니까?
아닙니다.
통상 인사이동은 몇 년에 한 번씩 합니까?
이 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인사이동은 언제쯤 이루어질 것 같습니까?
이천이십칠 년 이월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사권자는 누구입니까?
조희대 대법원장님이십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인사권자인 거죠? 예. 그 지금 부인과 남편으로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공직 이해충돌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 대한민국 최고의 법률계 전문가분들 아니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국회의원의 이해충돌 방지 의무는 국회의 자율적 판단 영역으로 법원장으로서 이에 의견을 표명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공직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라는 원칙에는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